오늘 한잔 합시다.
아,
짠.
잔이 원래 그 두 개 틀린 건가?
응? 이거 크네.
원래 이렇게 달랐잖아요, 두 개.
아, 근데 내가 좀 한마디 하자면 이제 벌써 또 이제 마감이야. 어?
맞아요. 어떻게 또 이 시간이 이제 이렇게 빨리 가네요. <laughs>
우리 일은 뭐 엄청 빠른 그 시간이.
와, 맛있다.
그러니까 다들
그것도 2월이라 또 더 빡치네.
마지막 며칠 안 남았는데 다들 긴장하고 많이 할 수 있도록 해.
약속 잡아놓으면 이게 또 이제 약속 뭐 저기 지나면 또 이제 다른 또 채무자도 또 관리해야 되고 계속 이제
불안불안. <laughs>
네.
뭐 들어올 때도 있고 안 들어올 때도 있고 뭐 그렇지만
반복을 계속 하니까.
아주 요즘에 많이 좀 뭐 회수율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 관리를 좀 잘해서 그런가? 아직 내가 통계를 안 뽑아왔는데 좋아진 것 같긴 해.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laughs>
내
많이 좋아졌어.
유튜브도 하면서 하니까 오히려 저희가 만약에 실적이 안 좋은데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더 좋아지려고 더 열심히 한 부분도 있고.
음,
그렇지. 얼마 전에 이제 카지노 2가 다시 이제 나왔잖아요.
<laughs> 영감 받았어. <laughs> 거기서.
나왔는데 처음에 이제 카지노 1에서는 우리가 최민식이 추심하는 장면들도 이제 좀 나오잖아요. 보면.
그건 개뻥이고.
네, 불법 추심 아닌가? 지금
그러니까
야, 불법이 아니라 그거는
현재에서는 불법 추심.
10년 된 똥채권 해가지고 이제 민회장 거 받아주는 뭐 이렇게 막 가서 이제 뭐 칼도 휘두르고, 예, 가서 이제 그러니까 그때는 되게 참 이 추심하는 사람들이 되게 좀 이미지가 좀 별로 안 좋아지겠다라고 생각을 좀 했었어요.
이제 말도 안 되는. 그래 왔지 계속 쭉 계속 그래 지금도 사실.
예. 그리고 저런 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또 그냥 나오게 하는구나 했는데 정팔이가 이제 빚을 많이 져가지고 최민식이가 이제 다 어느 정도 이제 다 해결을 해줬어. 해결을 해주고 어느 정도의 이제 금액이 남아서 그거는 이제 자기가 일을 해서 이제 갚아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는 만들어 준 거예요.
일도 하게 해주고.
근데도 정팔이가 이제 정말 정신을 차리고서 이제 자기가 일을 해가지고 이제 갚긴 갚으려고 하는데 정작 돈이 있어서 이제 갚으려고 하니까 아까운 거지. 예?
다, 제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아까우니까.
채무자들은 다.
예. 아까우니까 최민식이 너 돈 넣었냐? 그러니까 안 넣었다 그러더라고. 왜 최민식이 이제 사무실 들어가가지고 뺨도 때리고 막 이러면서 정말 그 빚쟁이들 가리키듯이 가가지고 이제 막 참교육하면서 이제 돈 입금하는 것까지 다 앞에서 지켜보고 막 그랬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있어도 안 주는 사람들이 많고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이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이 이제 버릇을 고쳐준다 어느 정도는.
<laughs> 버릇까지.
예. 예. 채무자들 다 맨날 전화하면 없다 없다 못 준다 이러면서 힘들다 그런 사람들 많거든요.
다
그래도
개다 그러지.
좋지 뭐.
예. 최민식이 얘기하잖아요. 밥은 먹고 다니지 않냐? 어? 밥 먹을 돈 있으면 새끼야. <laughs> 어? 가까운 사람들 등쳐먹고 속이고 그러지 말고 돈 갚으라고. 그래야 되는 게 맞는데.
내가 그 얘기 많이 해.
예.
채무자한테.
담배 피우고 술을 먹을 거 아니야.
네. 담배 끊고 술 끊어야지. 남의 돈 갚으려면. 그런데 네.
그런 것도 못 한다 그러면 살아있네 안 먹고도 <laughs> 물어보지. 최근에 강민 팀장은 하나 있었고.
아, 저는 사실 그분한테 감사했어요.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왜냐하면 사실 남편 채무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감옥에 갔는데 그 부인의 사업자 등록증을 써서 물품 대금을 미수 깔려놓고 간 거예요.
그래.
그럼 부인으로서 사실 어이가 없죠. 사업자 등록증 하나, 그 사실 그거에 대한 변제 책임은 당연히 있지만 사업 전혀 관여 안 했고 그냥 사업자 등록증.
자기가 사업을 한 건 아니고.
근데 심지어 이혼 상태고 이혼 상태인데 그 남편은 감옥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변제할 사람이 사실 이제 아내밖에 없는 거죠. 근데 연락 와서 일단 있는 돈 다 넣겠다 해서 500만 원 먼저 넣고 3일 만에 그러니까 총 채권 금액이 2,300 정도 됐는데 그걸 다 모으셨어요.
그래.
그것도 일단 첫 번째 대단하고 혼자서 애 교복값 30만 원 그거 없어서 저한테 아 지금 이것 때문에 좀 풀어달라 압류 좀. 근데 통장에 있는 돈이 40만 원. 그런데 어떻게 빌리고 대출 그 안에 대출 받고 해가지고 2,300만 원 모아서 변제하고 정리 끝내버렸어요. 3일 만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리산 가는 줄 알고 저번 주에 한번 얘기, 저저번 주인가?
아, 지리산. 아, 저 지리산 안 갔습니다.
저저번 주에,
<laughs>
네.
저저번에 찍었을 때 우리는 안 믿었잖아.
벌벌 떨면서. <laughs>
믿고 다 해줬다.
근데 뭐 반반이겠지만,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잘 안 믿는 사람이니까.
예. 네.
근데 지리산 안 가고 여기서 이제 잘 있습니다.
네, 있는 거 보니까 돈 다 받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데 저는 여기서 딱 느낀 거는 그분이 이제 본인도 그냥 이 금액에 대해서 다른 여느 채무자들과 <laughs> 다를 바 없이 막 인정 안 하고 도망 다니고 연락 안 받고 해버리면 사실 저희도 고달프긴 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분도 딱 이번까지만 자기도 인정하고 더 이상 안 할랍니다 <laughs> 하긴 하더라고요.
잘했어. 그렇지. 더 힘들겠지.
근데
근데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나 몰라라 하지.
네, 그렇죠.
네, 나 몰라라 하고, 뭐 물론 뭐 강제집행까지 들어가고 뭐 그렇긴 했지만
예,
여기 우리가 상당히 착한 채무자.
예, 이분은 예, 착한 채무자셨던 것 같아요.
착한 채무자. 우리 나 그 청바지 하는 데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 청바지 그게 뭐냐면 워싱 업체들이 되게 많아. 근데 한 채무자가 되게 오래됐어. 아, 채무자가 되게 오래됐어. 걔는 이제 그 사업하는데 와이프 이름을 하지. 집도 있어. <laughs> 근데 2천 얼마였는데 지금 80만 원 남았거든?
오,
2년 동안 갚는데 절대 연락 끊기지 않아. 근데 거짓말을 하긴 해. 근데 거짓말 할 때마다 전화해. 20만 원 넣고 30만 원 넣고 40만 원 넣고도 그럼 계속 사정 얘기, 정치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아직까지 경기가 너무 어렵던데. 어제도 전화, 환산
신세한탄하네요.
그런 얘기를 다 들어줘야 됩니다, 저희가.
<laughs>
좋아질 기미가 안 보입니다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오늘 이거밖에 없는데 어떡하죠?
좀 봐주면 안 될까요?
그래도 얘기를 하네요.
약속한 금액이 있거든.
어.
매달 300씩, 200씩. 처음에 300 있다가 200 있다가 벌써 갚겠지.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음.
그러다가 한 번 압류당해갖고 부랴부랴 돈 200 갖고 와서 풀어달라고 그러고 <laughs> 풀고 또 두 번 압류당해서 풀고.
음.
네. 그 사람도 특이해. 한 틈가 막 특이해. 아, 전화 안 받지 않아. 잘 받아.
<laughs>
입금 꾸박꾸박해. 근데 내가 좀 많이 깎아줬지. 이자보는 안 받으니까. 근데 진짜 세상이 징그러워서 어려웠어. <laughs> 27일날 받을 것 같은데 그때 마무리할게 그러는데 그래도 꾸역꾸역 다 갚을 것 같긴 해.
음.
근데 2년 됐어, 2년.
아, 그분도 진짜 대단하네요. 그렇게 2년 동안.
대단하더라는 거야.
열심히 하시는 걸 열심히 해.
근데 자기는 포기할 수도 있는데 포기를 못 하겠대. 자존심이 상해서.
아.
성공을 해야겠대, 꼭. 무조건.
그런 분이 계셔.
근데 이게 금액이 점점 낮아지면 이제 본인도 이게 이제 뭐라 해야죠? 목적이 돼버린 거예요. 다 갚는 게.
성취감이 좀 생기나?
그래서 성공을 해야 돼서 자기 일어나고 싶고, 그다음에 자기가 미수 한 몇 군데 있는데 딱 갚고 자기는 꼭 성공할 거라.
<laughs> 음.
<laughs> 그러세요.
아,
대책 없는 사람들은 자기 뭐 통장이 압류가 되건 뭐가 되건 그냥 전화도 없고
그런 사람이 있다네, 하나. 4번 압류했어.
네 번요.
근데 통장을 계속 만들어.
아, 압류되면 하나 만들고.
압류되면 만들고, 압류되면 만들고.
돈은 없었고요.
돈 없어. 근데 만들고 잠깐 쓰고 빼고 하나 봐. 근데 우리는 한 템포 늦잖아, 어차피. 어차피 그럴 수밖에 없어.
예.
근데 이 새끼가 경상도 사람인데 이제는 광주은행 꺾고 가자는데.
알아, 먼저 가니까.
안 될 데가 없는 거야.
아, 멀리까지
<laughs>
야, 인천에도 막 전북은행 막 이런 사람들 많아.
가셨네요.
대구은행 이런 사람들.
있잖아.
광주은행까지 해서 아, 나 오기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건 이 사람 거는 계속 그냥 통장 만들면 계속 다 잡아놓쳐. 다 잡아놓쳐. 4번 했어. 5번까지 할 것 같아. 아, 대단한 새끼하고. 돈 안 주는 애들이 날짜와 시간을 정해. 보통은 그래. <laughs>
걔 많이 당해봐서 그런 거야, 그거.
면제 몇 시까지 일단 입금할게요.
3시면 들어오니까요. 뭐 늦어도 은행 마감까지는 할게요.
<laughs>
뭐 이런 거.
언제?
하루 이틀 하루 이틀 연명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냥.
예.
아, 오늘 안 돼, 오늘 안 되고. 제가 이틀 뒤에 수금되는 게 있는데, 이틀 뒤에 며칠 날 2시까지는 될 것 같아요. 그러세요?
아, 안 넣어요, 안 넣어요.
<laughs> 안 해. 그대 전화 안 받아.
안 받지.
<laughs> 그 시간에 전화 안 받아요.
그러니까 채권자분들이 많이 듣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이게. 어?
그렇죠.
보통 우리한테 할 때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채권자 당사자끼리는 얼마나 그런 얘기를 했겠어. 아, 내가 여기서 어디 업체에 수금 안 됐으니까 거기에 이틀 뒤에 한 3시에 나온대.
더 많이
3시에 나오면 그러면 이제 늦어도 4시까지는 할게. <laughs> 그러면은 채권자 입장에서는 거래 관계니까 믿는다고 그런 사람들.
맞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진정한 <laughs> 진정한 채무자. 진짜 악질, 악질.
그게 이제 평균 채무자. <laughs> 평균.
어, 악질, 악질.
저희가 진짜 착한 채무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방금 말씀드렸던 성실하게 진짜 갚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지, 예.
그럼
이렇게 날짜만 입으로 성실하게 말한다고 착한 채무자 아니에요.
그런 것도 있어. 이게 잘 그 채권자들도 생각하셔야 돼. 이게 그 서로 사업을 하면서 폐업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도 채무자들이 반응이 완전 틀려. 계속 이야기하지만 폐업할 때는 폐업하면 나몰라라 배짜라는 경우가 많고 영업을 영위하고 있으면 그래도 착한 채무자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채권자한테는 거짓말 할지언정 영업하고 올 때는 뭐 추심업체 넘어오면 이런저런 강제 집행을 당하잖아. 그러면 그 전에 변제하는 사람이 더 많아, 그 확률성으로 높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것도 잘
운영은 해야 되니까.
그쵸.
해야 돼. 그래서 뭐 오래 하다 보면은 뭐 그런 채권자들이 좀 빨리빨리 이제 그 맡겨지는 시기가 좀씩 빨라져, 이게. 시기가. 처음에는 막, 그러니까 아까 최민식 말한 10년 된 똥채권 이런 거 맡기다가 좀 관리가 되고 좀 한두 개 되면은 이제 뭐 영업을, 아, 여기 뭐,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해주잖아.
그쵸.
그러면 이거는 진행해야 되겠습니다. 이건 하겠습니다. 그러면 맡기고 맡기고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아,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거 그냥 한번 와서 정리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냥 중간쯤에는 한 슬쩍슬쩍 한 번씩 아 이거 뭔데 뭔데 한번 얘기를 물어보시고 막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이게 우리도 전국적으로 있는 지점에서도 지점마다 따로따로 주는데 <clears throat> 서울은 그냥 줘. 그러면 법조치 하기도 전에 우리 쪽에서 연락 오고 뭐 우편만 받아도 돈을 뭐 한 달에 1,000만 원씩도 갚는데 여기는 자기네들이 해보겠다고 막 해서 나중에 왔을 때 이제 다 작살이 난 상황인 거야.
그래.
그래서 욕을 엄청 먹더라고 대표한테. 원래 약속이 돼 있는데 석 달 미수하면 우리 쪽에 넘기게 되는데 아니라고 봐줄 수 있겠다고 막 다니다가
못 받아?
자기들이
또 싸주고 물건 또 싸주고 그러다가 그 담당자가 잘못 판단해서 결국에는 이제 다 망가졌는데 어디서 받아 돈을.
애초에 그런 채무자들의 마인드가 잘못된 거지 물품 싸준 사람은 사실상 솔직히 큰 잘못은 없잖아요.
응. 아
그 거래처 그것 때문에.
내가 오늘도 저 나이가 많이 드시고 이제 저기 어디야 농산물 거기서 이제 장사하시는 분인데 차 번호밖에 안 적어놓으셨어. 거래명세서에.
아이고.
그리고 이제 나한테 전화번호 주고 거래명세서를 다 전달을 해주시는 거야. 근데 어디서 이 전화번호가
익숙해.
좀 익숙한 전화번호야 하고 내 전화번호에 내 전화번호를 찍어봤지. 아, 이놈이네.
아는 사람이 나왔어.
<laughs>
원래 받았던 놈이야?
아직 뭐 진행하고 있는데.
음.
야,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 자파 같은 거 이렇게 농산물 같은 거 파시는데 1,000만 원이 넘게 미수를 한 거야. 그리고 딱 두 번 입금했더라고. 100만 원씩.
음.
그것도 거래도 한 3달도 안 됐어 지금.
근데 많이 쌌네요, 물건을.
그리고 그냥 갔는데 뭐 어머님들이 아무것도 모르시니까 어머님 뭐 사업자 등록증 받으셨느냐 뭐 했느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차 번호
내가
시장이니까.
하나, 전화번호 하나, 그리고 발주도 그냥 A4 용지에 이렇게 적어가지고 걔가 사진 찍어 딱 보내면 그거 준비해서 차에다 실어주는 거야 다.
시장통.
아침마다 그냥.
아, 그냥 진짜 믿었네요.
응. 중요한 건 그 사람 얼굴도 모르시는 거야.
아,
이게 노인네는 그나마 일하는데 내 채권을 젊은 놈이 가게 이름만 적어놓고 물건 갖다 줬더라.
응.
<laughs>
내가 오늘 그 생각 뭔 생각이 드냐.
<laughs>
아, 이런 놈들은 진짜 버릇을 고쳐놔야 되고, 또 중요한 거는 뭐 이분만 당하겠어요.
네.
제 차, 2차, 3차 뭐 계속 이런 피해자가 생길 거 아니야.
음.
응. 야, 이거는 정의 구현을 위해서라도 <laughs> 해야겠다.
근데 이 채권자분께서는 박 팀장님 안 만났으면 거의 접점도 못 찾으셨겠네요.
내가 그랬어. 그래서 오늘, 내가 오늘 그래서 야, 은인 만나셨네요. <laughs> 내가 그랬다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박 팀장님 말 아니고 다른 뭐 채권 추심 만났으면 찾질 못할 거 아니에요.
찾지 못했어.
그러면 아, 그분은 참 운이 좋으신 거네요.
아, 걔 양아치 새끼들이 많아가지고. 이건 어떻게 하면 좋아. 근데
그래서 저희가 나쁜 일만 하는, 뭐 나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네, 그런 버릇을
우리는 좋은 일 하는 거지.
그쵸.
고쳐주고.
좋은 일 하는 거야.
나쁠 수 있는 부분을 제가 찾아보려 해도 없어요.
다, 근데 채권자, 채무자한테도 우리가 교육 좀 해줘. 담배도 끊어주고 내가 <laughs>
그래서 제가 카지노 원에서는 아, 이 최문식이가 또 우리 같은 사람들 조금 이렇게 좀 안 좋게 보이게끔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다가, 2부에서 이렇게 뭐 정팔이 교육도 해주고 막 이렇게,
정말. <laughs> 그러면 정말 <laughs> 안 보신 분들은 쇼츠 찾아보세요.
네. 네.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좀
정팔이가 배신해.
그거 그냥
최민식이가 좀 달라 보였고 그렇게 버릇은 좀 고쳐둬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두 번, 세 번 말해도 똑같지만 그냥 그런 상황에서 혼자 해결하고 뭐 혼자 뭔가 진행하려고 했을 때 정말 뭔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기가 진짜 힘드실 거예요. 그건 저희가 뭐 많이 경험해봤고 그래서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들은.
버릇을 고치든 아니면 뭐 돈을 정말 책임지고 야무지게 받건 그거는 저희가 하겠습니다.
이 새끼들 이거 이 새끼들. <laughs>
그 채무자는 못 고쳐요. 그러니까 채권자분들께서 조금 빠르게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있어.
그게 나아요.
채무자 새끼들.
얼음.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일방통행하지. 빚쟁이 새끼들.
<laughs>
<laughs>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자, 한잔하고 우리는 갑시다. 자, 한잔!
구워. 한잔.
한잔!
앉아.